안녕하세요, 포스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 금융의 신 입사원은 투자의 구루를 만나다 제이 탄 한국투자벨류자산운용의 이채원 대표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같이 만나러 가보실까요? 한국투자벨류자산운용은 국내에서 가치투자 하면 딱 떠오르는 대표적인 분이 이채원 대표님이 이끄시는 자산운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채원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포스증권 유튜브 채널 포스티비 금융의 신 입사원 박세환입니다. 펀드 투자 업계의 거목이신 분들을 만나는 투자의 구루를 만나다. 오늘은 대한민국 가치투자의 대가 이채원 대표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동원투자신탁에서 근무하실 때 그 가치투자 전문 펀드를 만들자고 회사에 건의하셨고, 그래서 만들게 된 펀드가 동원밸류 이채원 펀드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혹시 본인이 이름이 붙은 펀드를 처음 내세우실 때 어떤 생각이 드셨었나요?
예. 어, 뭐 굉장히 부담스러웠죠. 사실은 제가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제가 운영하는 펀드가 이제 원금 손실이 나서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어, 저희도 외국처럼 좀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는 가치 투자 전용 펀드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이제 회사에 권해드렸는데, 그게 의외로 흔쾌히 받아들여져서 국내 최초의 이제 가치주 펀드가 이제 탄생하게 됐는데요. 책임감, 의무감, 이런 무게감이 저를 좀 짓눌러서 열심히 잘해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한국투자벨류자산운용이라는 회사도 가치투자라는 재도전을 위한 대표님의 건의로 설립된 회사라고 들었습니다.
예.
대표님의 첫인상은 굉장히 외유내강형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직장생활 경험을 되돌이켜 보셨을 때 어떤 마인드를 갖고 생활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 본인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이제 직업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열정을 가지고 정말 재밌게 일을 하려면 이게 좋아야 되는데, 사실은 이 업이 너무 나한테 맞지 않으면 다른 대안을 좀 하는 것도 좋고, 그렇지 않다면 자연스럽게 열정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일에 좀 전념하고 정말 성실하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존경하는 대표님을 만나뵙다 보니까 제가 약간 개인적인 질문을 막 드린 것 같은데, 다시 펀드와 투자에 대해서 돌아가가지고 가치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 예.
혹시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치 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가치 투자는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시장의 비합리성 때문에 어, 기업의 내재 가치와 실제로 거래되는 주가와의 이제 괴리가 생길 때 어, 그 괴리를 취하는 전략이 이제 가치 투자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업의 내재 가치를 이제 계산할 때 주로 이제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가치의 삼 대 요소를 이제 보고 기업 가치를 계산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장성보다는 안정성이나 수익성을 위주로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어, 피이알이라든지 좀 피비알, 이런 자산 가치와 수익 가치 이 두 가지 개념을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어, 어떤 기업의 내재 가치가 어, 자산 가치보다 현저히 저평가될 때 또는 수익 가치보다 현저히 저평가될 때 저희는 좀 매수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고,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금리 이상의 좀 적정한 수익을 꾸준히 추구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고요. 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뭐 대박보다는 잃지 않는 투자를 우리는 지향을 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표님 취미가 주식 투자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 아, 예.
<laughs> 요즘도 되게 투자 같은 걸 많이 하시는 편이신가요?
어, 주식 말고 할 줄 아는 게 거의 없고요. <laughs> 예, 운전도 못하고 면허도 없고, 예, 골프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고 이렇게 뭐를 잘 못 다룹니다. 그 주식이 좋아서 이제 뭐 집에서도 주식 관련된 책만 읽고 이제 뭐 취미가 주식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주식을 좋아합니다. 정말 스트레스 받을 때는 제 유일한 취미가 이제 무협소설을 읽는 게 <laughs> 취미라서 예, 저는 위기가 오면 사실은 더 열심히 일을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을 시기가 있습니다.
무협소설이요? 네.
그럴 때는 어, 좀 무협소설을 읽고 <laughs> 예, 일단은 뭐 인내, 인내심을 키우고, 예, 워렌 버핏 책을 좀 읽으면서 마음의 위안을 갖고 뭐 말하자면 바이블이나 교과서를 읽는 식으로 읽습니다.
아. 네. 펀드 업계의 거목으로서 이 업계에 첫 발을 내딛는 저와 같은 약간 금융의 신입사원들을 위해서 한 가지 말씀해 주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본인이 뭐 정확히 원하는 파트나 분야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뭐 누구나 본인이 딱 원하는 이제 직장에 선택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일단 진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연관된 산업 쪽에 또 연관된 기업, 어, 본인이 원하는 기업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관련된 업에 들어가서 거기서 좀 열심히 일을 하셔서 두각을 나타내시면 원하는 기업에 네. 이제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예, 노력을 하시길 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공모시장이 요즘 계속 안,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약간 투자를 하셨다가 좀 손해를 보신 투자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주식시장이라는 게 인간의 심리로 움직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본성, 심리, 특히 이거는 뭐 욕망과 두려움 두 가지가 좌우를 하게 되고, 항상 고점에서 주식을 사게 되고 또는 펀드에 가입을 하게 되고 항상 저점에 주식을 팔거나 펀드를 해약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뭐 위대한 펀드 매니저라고 얘기하는 피터 린치라는 분이 어, 피델리티의 마젤란 펀드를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분이 운영하는 펀드가 이제 마젤란 펀드인데 뭐 누구도 그 수익률을 뭐 달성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수익률이죠. 하지만 그 마젤란 펀드에 가입하신 고객의 어, 절반 이상이 손실을 봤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펀드든 주식든 사이클을 이렇게 타거든요. 좋을 때도 있고 조금 나빠졌다가 또 더 좋아지고 나빠졌다가 이렇게 사이클을 타는데 그 사이클을 정확히 반대로 타신 거죠.
그래서 펀드 가입자 분들한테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시장이 안 좋을수록 좀 인내심을 가지고 어, 좀 기다리실 수 있는 그런 그 인내가 필요하고, 또 시장이 너무 핫하고 뜨겁고 좋고 아주 인기가 좋은 펀드가 있을지라도 좀 가입하는 걸 <laughs> 자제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필요하고, 냉정히 정말 검토를 해서 어, 본인이 운영하는 자금의 성향과 어, 본인의 성향에 잘 맞는 그런 펀드를 선택을 하면, 그리고 펀드도 마치 이제 결혼처럼 한번 선택을 하면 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뭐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좀 길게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별 말씀을.
앞으로도 한국투자벨류자산운용과 대표님께서 저희 펀드 업계에 항상 빛을 내주시는 빛과 같은 존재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